솔루토이 5 삼국사기 삼국유사. 신라를 세운 혁거세. 글 이견 세로 엮음 이혜경. 그림 김현주. 아주 먼 옛날 한반도 남쪽 사람들은 저마다 마을을 이루어 살았어. 그러다가 마한, 진한, 편한으로 나누어졌지. 사람들은 세부족을 삼한이라 불렀단다. 이 가운데 진한 땅에는 여섯 마을이 있었는데 서로 사이좋게 잘 지냈어.
One, two.
아니, 한번 말하지 마. 그냥 읽어줘. 편집해주세요. 1, 2 아니고 편집해주세요. 그래서 없어지게. 여섯 마을에는 마을을 다스리는 어른들이 있었대. 양산초는 알평, 고어초는 소벌도리, 대수초는 구례마, 진지초는 지백호, 가리초는 지파, 고야초는 호직이 다스렸지. 이 어른들은 모두 하늘에서 내려왔어. 나중에 임금님이 성씨를 내려줘 각 성씨의 조상이 되었단다. 여섯 어른들은 자주 모여 마을의 일을 서로 의논했어. 하루는 여섯 어른들이 모여 왕을 뽑는 일에 대해 의논했어. 우리 여섯 마을을 다스릴 왕이 없으니 백성들이 제멋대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덕이 있는 왕을 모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훌륭한 왕을 모셔 여섯 마을을 하나로 묶어 나라를 세우도록 합시다. 그 말에 다른 어른들도 모두 고개를 끄덕였어. 나라를 세우려면 먼저 도읍을 정해야 되지 않을까요? 옳습니다. 어디가 좋을까요? 여섯 어른들은 높은 곳에 올라가 도읍으로 정할 만한 땅을 찾기로 했어. 이리저리 둘러보다 남쪽을 바라보는 순간 하늘에서 이상한 빛이 번개처럼 내려왔어. 그러더니 양산 밑에 있는 나전이라는 우물 주변에 꽂히는 거야.
흰말 옆에서 빛이 나오고 있습니다. 흰말 옆에 자세히 보니 자주빛 알 한 개가 놓여있는 거야. 어른들은 조심스럽게 흰말에게 다가갔어. 그러자 흰말은 길게 울면서 하늘로 올라가 버렸단다. 어른들은 너무 놀라서 얼굴만 바라보았어. 이 알은 틀림없이 하늘이 우리에게 내리신 겁니다. 어서 알을 깨봅시다. 맞습니다. 흰말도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분명합니다. 한 어른이 나서서 조심스럽게 알을 깨트렸어. 순간 마을 어른들은 더욱 놀라고 말았단다. 네! 알 속에 단정하고 잘생긴 남자아이가 있었거든. 오, 장차 나라의 왕으로 모시라고 하늘이 우리에게 보내준 아이입니다. 여섯 어른들은 아이를 품에 안고 기뻐했어. 여섯 어른들은 아이를 동천이라는 샘으로 데려가 깨끗이 씻겨주었어. 그러자 아이의 몸에서 빛이 뿜어져 나왔어. 그 빛을 본 새와 짐승들이 모여들어 춤을 추었대. 땅도 크게 흔들리더니 해와 달이 밝게 빛나며 온 세상을 환하게 비췄어. 이처럼 밝은 빛을 본 적이 없습니다. 분명 훌륭한 왕이 되실 겁니다. 이들 어른들은 세상에 나올 때 해와 달이 비춘 것처럼 앞으로 세상을 밝게 다스리라는 뜻으로 아이의 이름을 혁거세라고 지었지. 이상한 일은 그것만이 아니었어. 혁거세가 알에서 태어난 바로 그날! 사량리에 있는 알영전이라는 우물가에 머리가 닭처럼 생긴 계룡이 나타난 거야. 놀랍게도 그 용은 왼쪽 옆구리에서 여자아이를 낳았단다.
여자아이는 무척 예뻤지만 이상하게도 입술이 마치 닭의 부리처럼 생겼어. 마을 사람들은 아이를 월성 북쪽 냇가로 데려가 깨끗하게 목욕을 시켰어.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부리가 뚝 떨어졌어. 이 일이 있은 뒤로 이곳을 발천이라고 불렸대. 알영의 부리가 떨어진 냇가라는 뜻이지. 알영전에서 태어난 여자아이에 대한 소문은 여섯 어른들의 귀에도 들어갔어. 어른들은 한달음에 달려가 여자아이를 데려왔어. 이 여자아이는 왕후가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늘이 주신 아이를 정성껏 키웁시다. 여섯 어른들은 남산 서쪽 기슭에 궁궐을 짓고 신성한 두 아이를 정성을 다해 길렀단다. 두 아이는 건강하고 총명하게 잘 자랐어. 그러던 어느 날 여섯 어른들은 머리를 맞대고 의논하기 시작했어. 혁거세는 박처럼 생긴 알에서 태어났으니 성을 박으로 정한 게 어떨까요? 좋습니다. 여자아이는 태어난 우물의 이름을 따서 알영이라고 지읍시다. 이렇게 남자아이는 박혁거세, 여자아이는 알영이라고 부르기로 했지. 기원전 57년 박혁거세와 알영이 13살이 되었어. 여섯 어른들은 드디어 박혁거세를 왕으로 모시고 나라를 세웠어. 알영은 당연히 왕으로 모셨지.
왕후.
나라 이름은 서라벌이라고 했단다. 서라벌은 신라의 옛 이름이에요. 박혁거세는 여섯 어른들의 소망처럼 훌륭한 왕이 되었어. 그리고는 알영 왕후와 함께 나라를 잘 다스렸어. <gasps> 혁거세 왕이 서라벌을 다스린 지 61년이 되던 해 어느 날이었어. 혁거세 왕이 갑자기 하늘로 올라가 버린 거야. 그리고 7날 뒤 죽은 혁거세 왕의 몸이 땅으로 흩어져 떨어졌어. 그러자 알영 왕후도 왕을 따라 세상을 떠났어. 사람들은 다섯 동강 난 혁거세 왕의 몸을 모아 장사를 지내려고 했어. 근데 큰 뱀이 나타나 자꾸만 방해를 하는 거야. 그래서 하늘 수 없이 다섯 능에 따로따로 묻고 그 능을 사릉이라고 불렀어. 능은 왕이나 왕비의 무덤을 말해요. 사릉은 큰 뱀이 혁거세 왕의 장사를 방해했다고 해서 뱀을 뜻하는 한자를 사릉이라고도 하고 다섯으로 흩어진 왕의 몸에 따로 묻었다고 해서 모릉, 오릉이라고도 해요. 혁거세 왕이 세상을 떠난 뒤 혁거세 왕과 알영 왕후의 아들인 남해가 왕이 되었어. 바로 신라 제2대 왕인 남해 왕이야. 오늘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다음에는 솔루토이 시리즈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안녕!